여러분, 혹시 일본 여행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도쿄든 오사카든 교토든 어디를 가도 도로 위를 달리는 차들을 보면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 받아보신 적 없으신가요? 분명히 우리나라보다 경제 규모도 크긴 하지만 자동차들이 뭔가 너무 깨끗하고 너무 반짝거린다는 느낌이에요. 처음에는 그냥 일본 사람들이 차를 잘 관리하나 보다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일본 사람들 꼼꼼하기로 유명하잖아요. 세차도 자주 하고 실내도 깔끔하게 유지하고 그러니까 차가 새 것처럼 보이는 거겠지 하고 넘어가실 수 있습니다. 근데 아닙니다. 그게 아니에요. 일본 도로에는 진짜로 새 차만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10년 넘은 차를 찾아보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 우리나라 도로만 봐도 10년, 20년 된 차들이 쌩쌩하게 돌아다니잖아요. 아반떼 구형 모델이나 SM5 이런 차들 아직도 많이 보이잖아요. 심지어 30년 된 포니 엑셀도 가끔 보이고요. 그런데 일본은 왜 이런 걸까요? 일본 사람들이 이마빠나분들이 돈이 너무 많아서 그런 걸까요? 새 차 사는 게 취미인 걸까요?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정반대예요. 일본에서 중고차를 사면 안 되는 이유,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일본에서는 중고차를 살 수가 없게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의 진실을 알게 되면 여러분은 소름이 돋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이건 단순한 자동차 이야기가 아니거든요. 한 나라가 어떻게 국민들의 지갑에서 합법적으로 돈을 빼가는지 그 치밀한 설계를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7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일본 정부가 만들어 놓은 이 덫에 일본 국민들은 아무런 의심 없이 걸려 들어왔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일본이라는 나라가 완전히 다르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어쩌면 우리나라가 얼마나 운이 좋은 나라인지도 깨닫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일본 자동차 시장에 숨겨진 진실을 파헤쳐 볼게요. 일본에는 샤켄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한자로 쓰면 차검, 즉 차량 검사라는 뜻인데요. 우리나라로 치면은 자동차 정기검사 같은 건데 이게 차원이 다릅니다. 우리나라 자동차 검사는 어떻습니까? 차량이 4년 이상 된 차는 2년에 한 번 검사소 가서 몇만 원 내고 후다닥 검사받고 끝이잖아요. 배기가스 측정하고 브레이크 확인하고 조명 점검하고 뭐 이런 것들 대충 통과하면 그냥 2년 더 탈 수 있어요. 검사비도 5만 원에서 8만 원 정도밖에 안 하고요. 간단한 정비가 필요해도 10만 원, 20만 원이면 해결됩니다.
그런데 일본의 샤켄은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일단 비용부터 어마어마해요. 경차도 최소 7만 엔에서 10만 엔 정도 듭니다. 우리 돈으로 치면 70만 원에서 100만 원이에요. 그냥 검사 한 번 받는데 말이죠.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일반 승용차로 가면 15만 엔에서 20만 엔까지 올라갑니다. 150만 원에서 200만 원이에요. 2년마다 이 돈을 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이 비용에는 자동차 중량세, 자배책 보험료, 검사 수수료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어요. 우리나라처럼 따로따로 내는 게 아니라 한꺼번에 묶어서 내는 거죠. 그래서 금액이 어마어마하게 느껴지는 겁니다. 차가 오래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검사 통과하기가 점점 어려워지죠. 여기저기 부품 교체해야 하고 수리해야 하는 곳이 늘어납니다. 타이밍 벨트 교체해야지, 브레이크 패드 갈아야지, 서스펜션 점검해야지, 이것저것 손볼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그러면은 샤켄 비용에 수리비까지 더해져서 한 번에 300만 원, 400만 원이 훌쩍 넘어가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심한 경우에는 500만 원이 넘어가기도 해요. 10년 된 중고차 유지하려고 매번 이 돈을 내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럴 바에는 차라리 새 차를 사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바로 이게 일본 정부가 노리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샤켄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더 무서운 게 있어요. 일본에서 차를 소유하려면 반드시 갖춰야 하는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주차장 증명서예요. 일본어로 샤코쇼 메이쇼라고 부르는데 말 그대로 내 차를 주차할 공간이 있다는 걸 증명해야 합니다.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그냥 차 사고 싶으면 대리점 가서 계약하고 돈 내면 끝이잖아요. 주차는 알아서 하면 되고요. 골목에 세워두든 아파트 주차장에 넣든 마트 주차장에 몰래 세워두든 그건 내 문제죠. 물론 불법 주차하면 과태료 내야 하지만 그래도 차를 사는 것 자체는 자유잖아요. 그런데 일본은 다릅니다. 차를 사기 전에 먼저 경찰서에 가서 내가 주차할 공간이 있다는 걸 증명해야 해요. 자기 집에 주차장이 있으면 그 증명서를 떼고 없으면 월세 주차장을 계약한 뒤에 그 계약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게 없으면 아예 차 등록 자체가 안 됩니다. 차를 살 수가 없어요. 문제는 일본의 주차장 월세가 장난이 아니라는 거예요. 도쿄 시내 기준으로 한 달에 3만 엔에서 5만 엔은 기본입니다. 우리 돈으로 30만 원에서 50만 원이에요. 매달 이 돈이 나갑니다. 1년이면 최소 360만 원이에요. 도심 핵심 지역으로 가면 한 달에 7만 엔, 8만 엔도 있어요. 인전 연간 주차비만 800만 원에서 1000만 원 가까이 나가는 겁니다. 오사카나 나고야 같은 대도시도 사정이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나마 지방 소도시로 가면 월 1만 엔에서 2만 엔 정도로 저렴해지긴 하는데 그래도 우리나라 기준으로 보면 여전히 비싼 편이죠. 차 할부금에 보험료에 샤켄 비용에 주차장 월세까지 자동차세도 따로 내야 하고요. 일본에서 차 한 대 굴리려면 진짜 돈이 줄줄 새는 겁니다. 연간 유지비가 경차도 50만 엔, 일반 승용차는 70만 엔에서 100만 엔이 훌쩍 넘어간다고 해요. 우리 돈으로 500만 원에서 1000만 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의문이 생기지 않으세요? 대체 일본은 왜 이렇게 복잡하고 비싸게 만들어 놓은 걸까요? 국민들을 괴롭히려고 일부러 그러는 걸까요? 이 모든 제도의 뿌리를 알려면 1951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2차 세계대전에서 패망한 일본은 나라가 완전히 폐허가 됐었어요. 도쿄도 오사카도 히로시마도 나가사키도 전부 잿더미가 됐죠. 경제는 완전히 박살이 났고 국민들은 먹고 살기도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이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워야 하는데 뭘로 일으켜 쓸까 고민하다가 일본 정부가 찾은 답이 바로 자동차 산업이었습니다. 도요타, 혼다, 닛산 같은 회사들을 키워서 수출로 돈을 벌자는 전략이었죠. 실제로 이 전략은 엄청나게 성공했어요. 1960년대부터 일본 차가 미국 시장을 휩쓸기 시작했고 1980년대에는 전 세계 자동차 시장을 장악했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었어요. 자동차 회사들이 성장하려면 해외 수출만으로는 부족했어요. 국내 시장도 활성화되어야 했습니다. 근데 국민들이 차를 한번 사면 10년, 20년 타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동차 회사들 매출이 뚝 떨어지겠죠. 그래서 일본 정부는 아주 기발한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 차를 오래 타면 손해보게 만드는 거예요. 차를 오래 타면 탈수록 유지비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설계한 겁니다. 샤켄 제도를 만들어서 2년마다 거액의 검사비를 나에게 하고 차가 오래될수록 세금도 올라가게 만들었어요. 13년 넘은 차는 자동차세가 15%나 할증됩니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헌차 계속 굴리면서 돈 쓸 바에야 그냥 새 차 사지 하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자동차 회사들은 내수 시장에서 꾸준히 차가 팔리니까 성장할 수 있고 정부는 차량 관련 세금을 꼬박꼬박 거둘 수 있으니까 윈윈인 거예요. 국민들만 빼고요. 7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이 시스템이 유지되면서 일본 국민들에게는 하나의 공식이 뇌리에 박히게 됐습니다. 차는 오래 타면 손해다. 중고차는 사면 안 된다. 새 차를 사야 한다. 이게 일본의 상식이 된 거예요. 근데 이게 일본 사람들한테만 해당되는 이야기일까요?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일본에서 버려지다시피 하는 이 중고차들이 대체 어디로 갈까요? 폐차장에서 다 압축되어서 고철로 녹여지는 걸까요?
아닙니다. 이 차들은 해외로 수출됩니다. 그것도 아주 비싼 값에요. 일본 내에서는 10년 된 차라고 하면 거의 가치가 없어요. 그 샤켄 비용이랑 유지비 생각하면 차라리 그냥 버리는 게 낫다고 생각하니까요. 중고차 시세가 바닥을 기어요. 우리나라에서 10년 된 소나타가 500만 원, 600만 원은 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일본에서 10년 된 캠리는 거의 공짜로 넘겨야 할 판이에요. 오히려 폐차 비용 들까봐 돈 주고 가져가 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다니까요. 그런데 해외에서는 상황이 완전히 다릅니다. 일본 차는 품질 좋기로 유명하잖아요. 도요타의 내구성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고요. 10년 됐다고 해도 관리만 잘 됐으면 20년은 더 탈 수 있어요. 특히 동남아시아나 아프리카, 중동, 러시아 같은 곳에서 일본 중고차 수요가 어마어마합니다. 파키스탄이나 케냐, 탄자니아, 스리랑카 이런 나라들 가보면 도로에 일본 중고차가 넘쳐나요. 일본에서 헐값에 매입한 차를 수출업자들이 사서 해외로 보내면 몇 배의 이익을 남길 수 있어요. 일본에서 50만 원에 사온 차가 아프리카에서는 300만 원, 400만 원에 팔리는 거예요. 결국 일본 정부의 이 시스템은 자국 국민에게는 새 차를 사게 만들고 그 헌 차는 해외에 팔아서 또 돈을 버는 이중 구조인 겁니다. 일본 자동차 산업 입장에서는 이보다 완벽한 시스템이 없어요. 국내에서도 팔리고 해외에서도 팔리니까요. 새 차를 팔고 또 중고차를 팔고 한 대 차로 두 번 장사하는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이쯤 되면은 한 가지 궁금한 게 생기지 않으세요? 이렇게 좋은 시스템인데 우리나라는 왜 이렇게 안 할까요? 일본 따라 하면 현대기아차도 더 잘 팔리고 정부도 세금 더 거둘 수 있을 텐데요. 사실 우리나라도 과거에 비슷한 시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동차 노후화에 따른 세금을 올리거나 검사를 까다롭게 만들려는 움직임이 있었어요. 환경 문제를 내세워서 오래된 차 운행을 제한하자는 논의도 있었고요. 그런데 번번이 무산됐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일단 우리나라 국민 정서가 다릅니다. 한국 사람들은 차를 재산으로 보는 경향이 강해요. 내 돈 주고 산 건데 왜 못하게 하냐 이런 반발이 엄청납니다. 잘 관리해서 오래 타는 게 미덕이라고 생각하죠. 알뜰살뜰하게 아껴 쓰는 걸 자랑스럽게 여기는 문화가 있잖아요. 30년 된 차 모는 아버지들 보면서 대단하다고 하지 바보라고 안 하잖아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 구조가 일본과 다르다는 거예요. 일본은 도요타, 혼다, 닛산, 마쓰다, 스즈키, 다이하쓰, 미쓰비시, 스바루 등등 자동차 브랜드가 엄청 많잖아요. 내수 시장에서 서로 경쟁하면서도 전체 파이가 크니까 다 같이 먹고 살 수 있는 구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사실상 현대 기아가 독점하고 있잖아요. 뭐 르노코리아랑 KG 모빌리티가 있긴 하지만 점유율이 미미하죠. 정부가 굳이 국민들 등쳐가면서 새 차 사게 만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어차피 현대기아 잘 팔리고 있으니까요. 강제로 밀어붙일 동기가 약한 거죠. 게다가 우리나라는 정치적으로도 이런 정책을 밀어붙이기가 어렵습니다. 서민들 차 유지비 올리는 정책을 내놓으면 바로 여론의 뭇매를 맞을 게 뻔하니까요. 다음 선거에서 표 다 잃을 각오해야 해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20년 된 차도 멀쩡하게 굴릴 수 있는 겁니다. 검사비 몇만 원 내고 세금 조금 더 내면 그냥 계속 탈 수 있어요. 이게 당연한 게 아니었어요. 우리가 운이 좋았던 겁니다. 근데 일본에서는 최근 이 시스템에 큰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 다시 일본 이야기로 돌아가 볼게요. 최근 일본에서도 이 시스템에 대한 불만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요. 요즘 일본 청년들은 아예 차를 안 삽니다. 안 사는 게 아니라 살 수가 아직 없어요. 취업도 어렵고 월급도 안 오르는데 차 사서 유지할 돈이 어디 있겠어요. 일본은 잃어버린 30년이라고 하잖아요. 1990년대 버블 붕괴 이후로 경제가 계속 침체되어 왔거든요. 청년 실업률은 높아지고 비정규직은 늘어나고 월급은 30년째 제자리예요. 이런 상황에서 차를 사라고요. 사서 뭐 해요? 이 유지비만 1년에 몇백만 원씩 나가는데. 그래서 카셰어링 서비스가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어요. 타임즈카나 오릭스 카셰어 같은 서비스들이 대도시를 중심으로 빠르게 퍼지고 있습니다. 필요할 때만 빌려 타는 거죠. 15분에 200엔, 300엔 이런 식으로요. 한 달에 몇 번 안 타는 사람한테는 이게 훨씬 경제적이에요. 아이러니하게도 일본 정부가 70년간 열심히 만들어 놓은 자동차 구매 촉진 시스템이 이제는 역효과를 내고 있는 겁니다. 차가 너무 비싸고 유지비도 너무 비싸니까 아예 차 자체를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특히 도쿄, 오사카 같은 대도시에서는 차 없이도 충분히 살 수 있잖아요. 전철이랑 지하철이 잘 되어 있으니까요. 굳이 비싼 돈 들여서 차 살 이유가 없는 거죠. 자동차 회사들 입장에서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입니다. 일본 자동차 내수 판매량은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1990년대에는 연간 700만 대 이상 팔렸는데 지금은 400만 대 수준으로 떨어졌어요. 40% 넘게 줄어든 겁니다. 젊은 세대의 차 이탈이 심각한 수준이에요. 정부가 의도한 건 국민들이 새 차를 계속 사게 만드는 거였는데 결과적으로는 차 자체를 안 사게 만들어 버린 거예요. 약이 독이 된 거죠. 오늘 일본 중고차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어떤 시스템이든 처음에는 합리적인 이유로 만들어지지만 시간이 지나면 상황이 바뀐다는 거예요. 70년 전 일본 정부가 샤켄 제도를 만들 때는 분명 나름의 이유가 있었을 겁니다. 전쟁으로 폐허가 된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우려면 자동차 산업을 키워야 했고, 그러려면 내수 시장을 활성화해야 했으니까요. 그 당시에는 최선의 선택이었을 수도 있어요. 실제로 이제 일본은 이 전략으로 세계 2위의 경제 대국이 됐으니까요. 그런데 그때 만든 시스템을 70년이 지난 지금까지 거의 그대로 유지하고 있으니까 부작용이 생기는 거예요. 세상은 변했는데 시스템은 그대로니까요. 경제 상황도 바뀌고 국민들의 소득 수준도 바뀌고 젊은 세대의 가치관도 바뀌었는데 제도만 70년 전 그대로인 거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중고차 타기 좋은 나라지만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거예요. 환경 규제가 강화되면서 오래된 차 운행 제한이 점점 늘어나고 있잖아요. 저공해 차량 의무화 같은 정책도 나오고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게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일본 사례를 보면서 우리도 미리 대비해야 해요. 정책이 바뀌면 내 차의 가치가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남겨주세요. 일본의 이 시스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다음에도 이런 흥미롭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